안녕하세요, 옵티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압구정 로데오 안에 위치한 이자카야 이치에입니다. 이치에는 얼마 전 원스타를 받은 고료리켄의 김건 셰프님의 첫 업장이죠. 1년 전쯤 회현동의 회현식당이라는 낮엔 반상, 저녁엔 안주와 식사를 겸할 수 있는 곳까지 총 3곳의 업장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이치에는 순수 일식 이자카야 업장으로 메뉴판을 보면 작은 사이즈의 주방은 아니지만 찾아보니 메뉴가 100가지 정도 된다고 하니 정말 없는 게 없는 곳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약 관련한 정책이 바뀌었는지는 모르지만 매달 1일에 금월의 예약을 받고 시간은 오로지 첫 시작 타임대라고 할 수 있는 저녁 6시부터 7시 사이에만 받고 있습니다. 간단히 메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사시미 파트에는 세트인 사시미 모리아와세와 여기에 나오는 사시미들을 단품으로 나눠서 주문할 수 있게 정리해 놓았고, 구이류와 튀김류에는 생선과 고기, 채소 등을 활용한 안주가 될 만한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안주에는 오토시류들이 준비되어 있어 시간이 조금 걸리는 메뉴 나오기 전이나 술이 조금 남은 후반에 주문하기 좋은 안주들이 있고, 일품 요리는 구이 파트와 비슷하지만 볶는 류보단 찌거나 미리 조리한 후 맛이 좋아지게 여러가지 재료를 조합해서 같이 내주는 요리들이 있습니다. 추천 메뉴엔 일반 사람들이 이자카야 했을 때 떠올릴 만한 메뉴들이 있고, 냄비 요리엔 전골류의 요리가 있고, 식사류엔 말 그대로 밥과 면이 메인으로 식사가 될 만한 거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하는데도 카테고리가 8가지의 A3 종이 앞뒤로 꽉꽉 채워져 있으니 정말 많기는 많네요. 이날은 외국에 살고 있는 친누나네 부부와 함께 찾았는데 술을 즐기진 않지만 해산물이 먹고 싶다는 의견을 반영하여 방문했고, 식사를 겸해서 저희는 하이볼과 맥주 정도를 마셨습니다. 보통 이렇게 메뉴가 많으면 일식을 잘 모르거나 결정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메뉴 결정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2인 기준으로 메뉴를 조금 쉽게 고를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경우에 사시미 파트의 주문 여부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문했다면 생선이나 고기, 구이류 중에서 하나, 그리고 일품 요리나 추천 메뉴에서 하나, 식사 메뉴에서 한 가지 정도를 주문하면 충분할 것 같고, 만약 사시미를 주문하지 않았다면 앞에 조합에서 구이류를 하나 더 주문하거나 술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냄비 요리를 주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업장의 크기가 크고 적절히 속도 조절을 해서 주시긴 하지만 천천히 먹는 스타일이라면 나눠서 주문하는 편이 좋습니다. 먹다 보면 배가 불러 뒤에 메뉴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모자르면 거기서 조금 더 주문하면 되겠죠? 이날 고른 메뉴들 중 개인적으로 좋았던 메뉴는 금태구이와 낫또소바인데요. 금태는 사실 사이즈가 일정 이상 되지 않으면 부드럽게 굽기 좋지 않은데 사이즈도 거의 1kg급이었고 갈랐을 때 생선 육즙이 부드럽게 흘러나오는데 살이 정말 입안에서 녹듯 만족스러웠습니다. 낫또소바는 마즙에 낫또를 섞어서 호로록하고 먹으니 앞에 먹었던 모든 메뉴가 클렌징되면서 기분 좋게 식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
부재료들만 구매하면 쉽게 집에서도 식사로 해먹을 수 있는 메뉴여서 외국에 사는 누나네 부부도 돌아가면 한번 해먹어봐야겠다고 할 정도로 반응이 좋았고 저 또한 요즘 저의 입맛에 정말 잘 맞는 메뉴였습니다. 사실 이치에는 이미 오랜 기간 자리 잡으며 맛 자체도 완성형 식당으로 자리 잡은 공간이라 불만족하고 먹기도 어려운 공간인데요. 주변을 생각해봤을 때 대체 불가한 이자카야이기에 오랜 기간 변함없이 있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치에를 이야기하며 고료리켄 이야기를 빼놓으면 살짝 섭하니 같이 조금 이야기해보도록 할까요? 사실 첫 오픈 때도 궁금했지만 당시엔 미토를 다니고 있었고 언젠가 한번 가봐야지 생각만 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문을 오랫동안 닫으셨다가 재오픈하셨길래 그간의 행보를 보니 유럽에 길게 다녀오신 것 같더라고요. 초창기 고료리켄 음식은 가이세키 집들의 음식들과 다 크게 다를 바가 없었으나 점차 양식에서 쓰는 재료들을 사용하기 시작했고 소스의 질감이나 플레이팅도 양식 스타일을 채용하기 시작했고요. 현재 자리로 이전 재오픈하시면서 접시나 인테리어, 메뉴 구성에도 양식의 요소를 많이 입혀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뒷주방에서 요리를 해나오고 카운터 앞에선 셰프님이 바로 사용될 재료들을 손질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일식 장르와 조금 차분하게 깔릴 수 있는 디시 안에 양식의 톡톡 튀는 식재료들 혹은 요리를 전환의 요소로 넣어 양식에 일식을 입힌 스타일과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곧 방문 일정을 잡아서 가봐야 하는데 이러다 또 말만 하고 내년으로 미뤄지는 건 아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가능하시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 감사하겠습니다.